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피부 탄력과 림프순환을 돕는 루미에르 괄사 마사지 지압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38% 할인가로 9,850원의 아름다움을 가꿔보세요. 괄사로 시원하게 마사지하며 건강한 피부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페이스팩토리 디톡 괄사 마사저로 림프순환을 시원하게 21% 할인된 35,900원에 만나보세요. 뭉친 곳을 풀어주고 활력을 더해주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호아바디 두피 우드 괄사 3종 세트. 림프순환 마사지를 위한 완벽한 선택. 40% 놀라운 할인가로 건강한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. 13,480원에 부드럽고 시원한 괄사 마사지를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SWAYDEN 괄사 3종 세트로 시원하게 림프순환 마사지하세요. 두피, 얼굴, 승모근, 종아리까지 케어 가능한 핑크색 세트가 놀라운 54% 할인. 13,500원에 건강과 아름다움을 모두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싱그러운 그린 컬러의 피키픽스 지압 롤러 마사지기로 림프순환을 시원하게 6,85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부드러운 롤링으로 뭉친 근육을 풀고